오늘 뭐 아침 일찍 뭐 이 넓은 장소에 많이 오셨는데, 제가 아침에 어, 풀어드릴 얘기는 보험회사와 함께 협업하고 있는 인슈어테크, 인슈어테크와 함께한 어, 보험의 현재 그리고 앞으로 미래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하는 차원에서 제 바램을 담아서 좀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싶습니다. 제가 이천십육 년에 독일에 있는 회사에 근무하다가 이천십육 년에 이 한화손보에 조인을 했는데요. 그때 이제 느낀 게 우리나라 보험회사에서 이제 바꿨으면 하는 거, 그때부터 이제 뭐 혁신, 디지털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. 그때마다 이제 뭐 얘기했던 게 우리 직원들, 우리 동료들한테 어, 혁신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제가 비유적으로 한번 예를 든 게 있었어요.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 삽을 한 이십 년 동안 삽을 갖고 흙을 이, 어, 펐던 사람한테 혁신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삽 모양을 바꾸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앞에 손잡이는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좀 더 편하게 그립을 뭐 편하게 한다든지, 길이를 좀 키에 맞춰서 한다든지, 앞 모양을 좀 뾰족하게 할까, 넓게 할까, 둥글게 할까, 뭐 이런 부분에 뭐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본질은 흙이라는 부분에 있는데, 다시 말씀드려서 과감하게 삽을 버릴 수도 있는 게 혁신인데 그런 부분은 좀, 어, 미약한 것 같아요. 보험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바라는 거는, 어, 리스크, 본질, 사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혁신을 논해야 될 텐데, 기존에 갖고 있는 어떤 프로세스 이런 부분에 너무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닌가. 뭐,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좀 근본적인 문제를 좀 해결하는 그런 포인트를 한번 생각해 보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. 말씀드릴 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그 인슈어테크와 함께한 디지털 전환의 현재 모습, 그리고 이제, 어, 전체적으로 이제 이 포스트 코로나, 뭐 일 차 팬데믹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우려하고 있는데, 이 코로나가 가져온 어떤 변화, 코로나 이전 사태로 절대 돌아가지 못할 거다 얘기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 코로나 이후에 스스로 변해야 되는 모습은 어떤 건지 이런 부분도 한번 다뤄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인슈어테크와 이 보험회사가 앞으로는 어떤 방향으로 어떤 전략을 갖고 협업을 할 필요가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